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데뷔 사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굉장히 특별한 맛집을 찾아왔습니다.
어, 여기가 투바투랑 무슨 관련이 있죠?
이름을 좀 보세요. 어메이징 휴닝카이.
와우.
사람이 너무 많아서 손이 없다. 아이고.
어, 근데 끼면 안 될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? 어떻게 된 일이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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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가 아들들 생일 축하 좀 해줄 수 있지. 아니야?
어, 아들도 동의했나요? 아빠도 알고 있나요?
안녕하세요. 혹시 예전에 몬스타엑스 때 맞죠? 저 그때 왔었는데 제가 두 그룹 해가지고 얼굴이 낯익어갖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어떤 일로 계시는 거예요? 아, 우선은 일 초씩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뽑는 거예요? 헉, 얼마 안 남았다.
오늘 마지막 날이어서.
오. 오! 오! 어머! 일 등! 일 등이다!
남았어요?
아, 진짜요? 아! 까꿍. 저 기세를 몰아서 이트.
한 번 더.
<laughs> 대박. 어, 저 럭드 일 등 처음 해봐요. 제가 이걸 보려고 여기로 왔죠.
너는 나만의 스페셜 하나뿐인 내 스페셜 꿈의 문이 열리고
아니,
<laughs> 다른 거는 눈에 들어오질 않아, 이분 때문에. 어, 되게 이렇게 밥 먹으란 얘기가 이렇게 많아, 근데?
자리가 없다. 수빈이는 걱정 말고 제가 대신 먹겠다고 써놨습니다.
아. <laughs>
아미님 여기서 뭐 하세요?
아미도 할 말은 해야지.
데뷔 사 주년 축하해. 공짜. 자, 이번에 갈 곳은요. 이름부터 저를 그렇게 사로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유스? 유스? 난 가끔 그리울 것 같아. 어리석었던 그래서 더 달리고 달렸던 날.
부르고 또 부르던 모습이 새빨갛게 춤추고 뛰던 가슴도
일 절만 하시오.
타오르는 태양 아래 지저귀면 녹아가는 회색빛의 빌딩 숲.
음. 태연이 정말 너무 사랑하신다. 음. 아!
와.
먹드 일 등 상품이신데 박수를 쳐드렸더니 저한테도 선물을 주셔서 저도 태연이 마녀공장 포카를 드리기로 했어요.
아.
축하드려요. 아, 슬리브 못 드려갖고 죄송해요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저 갖고 오길 잘했다.
그러게.
근데 이제 식당 가서 태연이만 없어.
역시.
너와 나의 최애가 여기 있습니다.
아, 예쁘다.
꺄!
나만 빼고 다 행복한 것만 같아. 우는 것보다 웃을 때가 더 아파.
갈망포카 소취를 도와줄 교환존과 채광 좋고 view 좋은 앨깡존, 종류별로 구비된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앨범들과 바로 옆에 몬스타엑스.
저 환호성 넌 내 그 뒤에 구미속 너의 주무기 처음 만났던 동장의 컷 나도 주인공만 같은 무비 씬.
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수빈아, 수빈아, 뒷면도 귀여워요.
아, 너무 예쁘다. 아, 귀여워. 뒷면 너무 귀엽다.
우리 시폰 시나모롤 밀크.
오.
나 대박 엠지 세대지.
오, 대박 엠지 세대다.
시나모롤 에스프레소, 카푸치노, 밀크, 시폰, 모카.
내 몸이 미쳤나봐. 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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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 할 일은 많은데 할 생각 난 없네. 언제나 지금보다 미래가 중요하대. No matter what they say, 난 몰라 때려쳐. Already 제대로 딴 삐딱선 즐겨줄게. Let's go, let's go. Come and feel my vibe, vibe. Yeah, yeah, come on. 왜 이런 걸까? 나도 잘 몰라. 어서 일어나, you wake up. Come away, come away, come away. 다시는 내가 뭐 꿈물이 안 나가야.
잘 어울려서 껴주지.
이모가 오늘 무슨 날이라고 했던 거 생각나?
응, 수빈이랑 보는 날.
어, 근데 수빈이 형네 그룹 이름 뭐지?
투모로우바이투게더.
기분 좋은 my love. 아, 끝났으면 별가루 가득.